천 권의 책을 읽고 깨달은 세 가지 진리. 제가 요즘 여러분 책을 굉장히 빡세게 읽고 있는데 거기에서 깨달은 게 너무 많고 그 다음에 고 대표님이랑 토론하면서 좋은 내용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걸 세 가지로 정리했거든요. 예시가 너무 좋아서 진짜 모든 분들께 엄청나게 도움된다고 저는 자신을 합니다. 한 천 퍼센트 자신합니다. 그래서 요즘 제가 여러분 빡세게 읽고 있는 책은 폭력의 유산, 진짜 명저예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책이 안 나와서 워드 파일로 번역된 걸 읽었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거든요. 가독성이 떨어져서. 근데 이 책이 진짜 저희 편집자분들이 세 명이나 달라붙어갖고 진짜 인생 갈아 넣으셔서 편집을 하셔갖고 가독성이 넘사벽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책이 이 정도로 술술 읽힌다? 이건 진짜 대단한 결과물이고, 우리 캐럴라인 엘킨스 작가님은 어떤 분이냐? 하버드 대학교 교수님이시고 그것만으로도 대단한데 퓰리처상 수상자예요. 진짜 이 책을 읽어보시면은 아, 이 책이 왜 전 세계인에게 필요한가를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이 책은 그냥 책이 아니라 슈퍼 벽돌 책이에요. 여러분 육칠백 쪽만 돼도 우리가 두껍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다 벽돌책이라고 하는데 이 책은 한 천이백 쪽 정도 됩니다. 제가 서점에 있는 걸 찍어봤는데 와, 어마어마하죠? 이 정도니까 하나 둘 셋 네 권 분량 맞네요. 삼백 쪽짜리 책 네 권 분량인데 이게 책도 커갖고 한 네다섯 권 분량이에요. 워런 버핏 웨이도 여러분 책이 오백 쪽 정도 되는데 되게 얇아 보이죠. 그쵸? 그러면서 여러분 제가 이 폭력의 유산을 정말로 빡세게 읽으면서 뭘 느꼈냐면은, 여러분 저는 굉장히 좋은 학교에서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졸업한 학교는 엔유에스라는 학교인데 어, 큐에스 Top University Ranking 기준으로 이천이십오 년에 전 세계 팔 위예요. 팔 위. 제가 졸업한 전작과는 과별로 따지면 순위가 더 높습니다. 그러면서 제 성과도 있을 텐데 뭐 좋은 학교 나왔는데 성과 없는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그렇죠? 제 성과도 솔직히 나쁘진 않습니다. 일 저자 페이퍼가 어, 오백 번 넘게 인용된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백 번 넘게 인용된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이 저자 페이퍼지만 여기 공저가 누구시냐면은 그 노벨상 수상자예요. 요거는 이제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에 실린, 네이처 자매지에 실린 이제 페이퍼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객관적으로 스펙이 좋습니다. 그래서 저 자신도 제가 똑똑하다고 생각을 한 적이 꽤 있었는데 책을 백 권 읽고 이백 권 읽고 삼백 권 읽고 천 권 넘게 읽고 좋은 책을, 특히 우리 고 대표님, 제가 사랑하고 애정하고 존경하는 우리 고 대표님 만나서 좋은 책을 읽으면서 토론을 하니까 제가 뭘 깨달았냐면은 무지하다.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나는 진짜 교양이 없었구나.
이거를 다르게 말하면은 아는 만큼 보이는데 나는 세상이 전혀 보이질 않았구나. 근데 정말로 이렇게 좀 무지한 상태에서 그거 박사 하나 받았다고 그거 하나 조금 열심히 했다고 날뛰었구나. 경거망동했구나. 이거를 굉장히 깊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지금 폭력의 유산을 읽고 있잖아요. 저는 두 번째 읽고 있는데, 예를 들면은 여러분 우리가 영국은 신사의 나라라고 하잖아요. 그럼 영국이 여러분 왜 신사의 나라일까요? 왜냐면은 상식적으로 접근해보면 돼요. 영국이 굉장히 폭력적이거든요. 특히 우리가 잘 아는 축구 같은 거 보면은 막 경기 지면은 막 폭동 일어나고 장난 아니에요. 그다음에 유럽 사람들이 생각보다 폭력적인 경우가 많아요. 그럼 왜 영국을 신사의 나라라고 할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한 가지 이유로는 정의 못하는데 굉장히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영국의 제국주의를 합리화하기 위해서 가스라이팅이에요. 그러니까 영국의 지배자 계층이 자국민을 가스라이팅하고 세계를 가스라이팅하기 위해 만든 어떤 캐치프레이즈 중에 하나가 영국을 신사의 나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처드 우드빌이라는 화가는 전투에서 다친 영국 병사를 모사한 카키색 군복에 입은 신사라는 삽화를 그렸다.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서 자기들이 식민지로 만들었던 나라는 굉장히 미개하다라는 또 가스라이팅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국 사람보다 역사 교육이 제대로 되지 않은 나라가 전 세계에 있을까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몰랐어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서 너무 많은 게 보이고, 제가 진짜 이거 읽고 나서 홍 박사님이 진짜 똑똑하시거든요. 제가 아는 사람 중에서 교양이라는 게 여러분 폭 넓음을 말하는 건데, 홍, 홍 박사님은 여러분 폭 넓으면서 깊이까지 있는 분이에요. 제가 홍 박사님이랑 통화하면서, 박사님 제가 요즘에 폭력의 유산 읽고 있는데 이거 읽고 나니까 프랑스나 영국은 앞으로 잘 될 일이 없겠네요? 박사님이 그러잖아요. 없다고. 얘네는 여러분 제국주의를 앞세워서 식민지발로 거기까지 간 나라들이에요. 근데 이제 더 이상 식민지가 없잖아요. 그렇죠? 잘 될 가능성이 앞으로 사실 영입니다. 영. 그런 게 이제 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영국 하면 선진국, 뭐 프랑스 하면 선진국, 뭐 오 대 선진국, 뭐 지 팔, 지 세븐 이런 거니까 걔네는 무조건 우리보다 똑똑하고 앞으로 계속 잘 되겠지 하는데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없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 있잖아요, 여러분. 영국이 지금 어떤 나라냐? 이탈리아도 제국주의 열강에 포함됐었고 영국도 포함됐었잖아요, 여러분. 이탈리아도 영국도 선진국이라고 하잖아요. 유니세프가 그 나라에 있는 아이들이 지금 밥을 굶고 있는 아이들이 너무 많아갖고 구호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게 지금 영국이나 이탈리아의 수준이 왜? 더 이상 식민지가 없다니까요. 잘 될 수가 없어요. 신사 아니에요. 그런 게 이제 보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거는 굉장히 철학적이거든요. 철학자이자 정치이론가인 주디스 슈클라우가 일깨우듯 탄압은 항상 사법체계 및 정치체계의 일부이며 정치체제의 일부이며 이 같은 사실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탄압의 특징을 왜곡하고 탄압을 멈추거나 지연시키기 위한 모든 노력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것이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책을 쭉 읽어보면은 이게 결국에는 영국이 폭력을 기반으로 어떻게 식민지를 탄압하는가에 관한 역사인데, 결국 여러분 사법, 법의 속성과 정치의 속성을 보면은 탄압이 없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그냥 일부분이에요. 일부분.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우리는 모든 권력은 어디, 누구에, 누구에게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한테. 우리 주권은 시민에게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왜? 이쪽이 정치라던 저쪽이 정치라던 탄압은 있을 거예요. 그다음에 사법체계라는 거는 완전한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도 무조건 탄압은 있을 거예요. 결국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시민의식을 가지고 얼마나 깨어있느냐가 이거를 최소화할 수 있냐지 이걸 없앨 수는 없어요. 그러면서 저는 여러분이 폭력의 유산은 진짜 이 책을 읽고 나면은 여러분 영국의 역사지만 핵심 키워드 중에 하나는 법입니다. 법. 근데 여러분 이 법이 진짜 너무 중요하거든요. 우리는 여러분 자본주의, 민주주의, 법치주의 이 세 개의 교집합 안에 사는 거예요. 이 카테고리 안에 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법 하면은 그런 얘기 있잖아요. 법대로 해. 법대로 될까요? 안 됩니다. 법은 최소한이고 법은 여러분 생각보다 공평하지도 않고 법은 생각보다 객관적이지도 않아요. 여러분 진짜 이런 책을 읽어보시면서 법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법은 어떤 명분의 뿌리가 되는구나. 아, 법은 이렇게 적용될 수도 있구나. 이런 걸 배우셔야 돼요. 근데 법을 여러분 진짜 사람들이 너무 몰라요. 제가 좋은 사례 하나 갖고 왔는데 요거는 저희가 정말 나쁜 분을 하나 이제 민사 소송으로 소송을 걸어갖고 저희가 이제 판결을 받은 건데 굉장히 최근 판결이에요. 그러니까 그분이 저희 회사랑 저에 대해서 허위 사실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그래서 그분은 저희한테 이백삼십만 원을, 아니 저희 회사한테 이백삼십만 원을 배상해야 되고, 그다음에 저한테 신영준한테도 오십만 원을 배상해야 돼요. 근데 여러분 이게 여기서 끝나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법은 생각보다 진짜 여러분들이 법을 잘 모르시죠? 굉장히 힘들고 피곤한 게, 그러니까 저는 왜냐면 여러분들이 좋은 댓글을 천 개 써주시면은 악플은 무조건 네다섯 개, 열 개 붙는 거예요. 그거는 자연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러려니 해요. 근데 이걸로 이 악플을 써서 자기 인기를 얻고 그걸로 이득을 취하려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절대 좌시하면 안 되고, 사실 이거를 소송을 하고 하면은 시간 따지고 돈 따지면은 굉장히 손해예요. 그냥 무시하는 게 사실 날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걸 절대 좌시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시민의식이거든요. 이분들은 이번에 혼나지 않고 이번에 정의 구현이 되지 않으면은 어디 가서 또 이런 짓을 할 분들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해서 어, 혼낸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여기서 이게 끝나냐? 이거 민사소송이거든요. 안 끝납니다. 그럼 각각에 대해서 형사 이제 고소를 또 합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여기 이제 판결문을 보면은 불법이라고 판사분이 인정을 했기 때문에 그건 형사분들도 거의 뭐 구십구 퍼센트 인정을 합니다. 그러면 그분은 각각에 대해서 벌금을 내고 전과가 두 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이 독서랑 법이랑 무슨 상관이냐? 제가 만약에 독서를 이렇게 천 권 이상 하지 않았다. 그러면 저는 법정 문서를 읽는 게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진짜 일반인들이 법정 문서 읽는 거 여러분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독서의 여러분 효과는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인생에서 긍정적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이렇게 법에 대해서 나오는 책들은 되게 꼼꼼히 읽으면서 법의 속성이 무엇인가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해를 높여서 교양 공부를 해야 돼요. 저는 진짜 이 법 관련해서 이거는 초중고 교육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 안 들어갔을까? 그 생각을 고 대표님이랑 같이 해봤거든요. 그거를 알면은 지도자한테 쉽게 더 반항하고 저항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넣지 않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법 공부, 그러니까 웬만한 우리가 이제 고, 이제 정규 교육 과정에서 배우는 과목들이 있는데 그 과목 중에 법보다 중요하지 않은 거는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래서 법을 배워야 되는데 이런 책을 읽으면서 아, 법이란 게 이런 거구나 한번 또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얘기예요. 특히 우리는 일제 강점기를 겪었잖아요. 진짜 최악이잖아요. 일본은 지네 잘 되자고 우리나라를 공격하고 괴롭히고 수탈했어요. 그렇죠? 여기 읽어볼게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거를 이해를 더 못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이걸 읽어보면 이게 얼마나 황당한 얘기인지 이해가 잘 돼요. 보실까요? 천구백이 년 오월 말 트란스발 공화국은 베네레깅 조약에서 어, 베네리기 조약에 서명했다. 독립권을 내놓고 영제국 안에서 자치를 약속받았다. 영국은 아프리카너, 아프리카너는 뭐냐면은 아프리카 사람들이 아니라 아프리카너는 남아공에 사는 백인들을 아프리카너라고 불러요. 아프리카너에게 전후 재건자금 삼백만 파운드를 비롯해 다양한 이권을 안겨주었다. 남아프리카에서 흑인을 자지할 수 있는 정치적 권리도 넘겼다. 이게 웃긴 거예요. 남아프리카가 독립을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모든 주권을 백인이 갖고 있는 거예요. 남아프리카에서 흑인을 자지할 수 있는 정치적 권리도 넘겼다. 약 일 세기 동안 아프리카너는 남아프리카에서 흑인을 지배했다. 이게 독립이 독립이 아니죠. 그렇죠? 팔 년 후 영국의 식민지 네 곳이 남아프리카 연방, 이게 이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시초입니다. 로 통합되었다. 이곳들은 영제국 내 독립자치령이었다. 이게 얼마나 골 때린 얘기냐면은 쉽게 말하면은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친일파들이 있을 거잖아요. 조금 이제 맥락적으로 틀린 부분도 있겠지만 그 사람들한테 어, 너네가 여기 해줄 수 있는 걸 다 권한을 줄게. 그다음에 너네한테 도, 돈도 잘 줄 테니까 이거를 친일파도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상주하고 있는 일본인한테 이걸 넘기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게 결과가 어떻게 되죠? 남아프리카, 여러분 아프리카는 이렇게 흑인분들의 나라잖아요. 그렇죠? 근데 볼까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 대해서 이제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은 남아프리카에서 백인과 흑인의 평균 소득 차이를 알려줘. 최근 통계 기반 소득 차이를 보면은 이게 이제 뭐 그 나라 화폐 단위인가 봐요. 어쨌든 다섯 배예요. 다섯 배. 이건 너무 심하지 않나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남아프리카의 백인이 한 칠 퍼센트 정도 산대요. 그럼 이 사람들은 어? 뭐의 후손들이죠? 냉정하게 따지면은 우리로 따지면은 친일파의 후손도 아니고 한국에서 식민지 시대 때 자리 잡은 일본인들의 후손인 거예요. 우리는 이게 너무 이해가 쉬워요. 그 사람들이 <laughs> 남아프리카를 아직도 좌지우지하면서 살고 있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 영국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진짜 최, 최악의 나라예요. 최악의 나라. 어? 그러니까 아직도 여러분 흑인들은 잘 못 살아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그러니까 이게 관심이 없다가 이런 책을 보고 나니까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너무 많은 게 세상 이야기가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저는 이 폭력의 유산을 너무 재밌게 읽고 있고 두 번째 읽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 제가 천 권의 책을 빡세게 읽고 나서 정말로 크게 깨달은 거는 독서 자체가 행복 그 자체. 그러니까 우리는 잘 되기 위해서, 똑똑해지기 위해서, 더 보기 위해서 책을 읽을, 읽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근데 저는 진짜 중요한 거는 독서 자체가 행복 그 자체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폭력의 유산 이 천 페이지짜리 책을 천 권이 넘는 책을 다 읽어보세요. 거기서 얻는 효능감은 상상을 초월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보면서 역사적으로 궁금한 게 있어서 유튜브로 좀 찾아보면서 보는데, 이거를 보면서 유튜브의 역사 정리를 한 걸 봐서 그런지 그거는 빨리 이해할 때 너무 좋더라고요. 유튜브에 소개된 역사들은. 근데 깊이 차원으로 봤을 때는 아, 책에 담겨있는 깊이는 유튜브에 존재하지 않구나. 그러면서 이 책을 다 읽었을 때 효능감과 뭐 유튜브 천 편 봤을 때 효능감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비교가 안 돼. 그냥 비교 대상이 아니야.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최근에 여러분 어머님을 모시고 미국에 가서 크루즈를 타고 왔어요. 크루즈. 그러면서 알래스카를 이렇게 한 바퀴 도는 크루즈를 타고 거기에서 이제 부모님이랑 멀리 가는 장거리 여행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돈을 좀 많이 썼는데 크루즈에서도 제가 스위트룸에 머물렀습니다. 그러면은 그 스위트룸에 머문 분들만 갈 수 있는 어떤 라운지 같은 공간이 있거든요. view가 굉장히 좋아요. 배 앞에 있는 부분인데 제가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거기에는 이렇게 제가 몰카를 찍었어요. 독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은 저희 어머니.
그러니까 그냥 그러면서 소설책들을 많이 보세요. 외국분들은. 그냥 행복한 거예요, 독서하는 게. 근데 저는 우리나라에서도 좀 비싼 호텔 많이 가봤거든요. 그러면은 외국은 좀 좋은 호텔 가면은 수영장에 꼭 책 읽는 분이 있어요. 여러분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에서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진짜 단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이걸 좀 의식적으로 보기 때문에 아, 우리나라에서도 좀 책 읽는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는데 없어요. 그냥 책 읽는 자체가 행복 그 자체인데 그거를 몰라요. 그냥 저는 그냥 책만 읽을 수 있으면 행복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떤 사람은 람보르기니 사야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명품 사야 행복하고, 어떤 사람은 여행 가야 행복한데 저는 솔직히 책만 읽으면 행복해요. 이거는 제가 쟁취한 어떤 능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책은 여러분 읽으면 뭐가 좋냐면은 나눌 수 있는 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러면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이 많아서 좋은 이야기를 정리해놨는데, 여러분 제가 퓨처 셀프 읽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개념은 알았지만 퓨처 셀프라는 단어를 써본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오늘도 제가 저희 헬스 코치님이랑 밥을 먹으면서 우리 코치님은 오랜만에 한번 점검해볼까요? 지금 퓨처 셀프한테 이자를 받을 수 있는 행동을 무엇 하고 계신가요? 하니까 운동 열심히 하고 몸이 진짜 멋있으세요. 그다음에 책 진짜 열심히 읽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에스앤피로 그냥 분할 매수로 계속 되게 아껴갖고 열심히 저축하고 있고, 완벽하다고 제가 박수를 쳐드렸어요. 그냥 너무 이게 명백한 거예요. 그냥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거 최근 육 개월, 오 개월을 이 너무 명백한 철학이잖아요. 퓨처 셀프 기준에서 생각을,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도 나는 최근 육 개월 동안, 올해, 올해라고 보면 좋겠네. 나는 최근 팔 개월 동안 내 미래가 자산이 축적되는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어떤 투자를 뭘 했을까? 없는 경우가 진짜 많으실 거예요. 반대로 나는 내 미래에 나가 빚을 지게 하는 행동은 뭘 했을까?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거를 깨닫고 나죠. 그걸 공유하는 데는 돈이 들지 않아요. 근데 그거는 웬만한 돈보다 더 가치가 클 수도 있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의 신뢰는 올라가고, 제가 제 주변 지인들을 만나면은 매번 새로운 얘기를 해주거든요. 왜? 읽은 책이 계속 바뀌니까. 읽은 책이 계속 바뀌니까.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독서는 여러분도 행복한데 주변 사람까지 행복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그래서 댓글 하나 또 읽어드리고 싶은데, 우리 백성자 어머님께서 칠십 대 할머니입니다. 워런 버핏 웨이 쓰는 인간 구매했어요. 이십일 세기 통화정책, 손녀의 동화책 등등 책 읽는 동화는 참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한 댓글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한 댓글인 것 같아요. 진짜. 그쵸? 이러면은 치매 걸릴 확률도 확 떨어지고, 뭐 이건 증명된 사실이니까, 그쵸?
너무 좋습니다. 어? 그다음에 마지막은 진짜 이건 뇌가 팽팽 돌아간다. 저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장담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정도 깊이 있는 책 세 권 정도 읽으시죠? 그러면은 이거 다 읽는데 한 두 달 걸리실 거예요. 왜냐면 이 책 자체가 다섯 권 분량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정도, 요거는 역사, 요거는 이제 투자죠. 그러면서도 이건 철학책이죠. 그다음에 요거는 인문학이죠. 그쵸? 이거는, 이것도 역사죠. 쓰기의 역사죠. 그쵸? 제가 만약에 쓰는 인간을 읽지 않았다면은, 야, 노트가, 쓰기가 우리 인류에 기여한 정도는 상상을 초월하는구나. 인공지능이 과연 노트의 역사를 뛰어넘을까? 전 못 넘는다고 봐요. 솔직히. 못 넘는다고 봐요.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게, 그러면서 워런 버핏을 읽으면서 이성적으로 사는 것이 도덕적 책무이다. 하, 진짜 무서운 얘기거든요. 근데 여기에 또 책무라는 단어가 나와요. 백인의 책무. 뭐예요? 야만인들을 구제하는 게 백인의 책무이다. 이렇게 연결돼요, 책이. 그러면서 저는 이게 챗지피티가 최근에 저한테 줬던 것 중에 제일 임팩트 있던 답변이거든요. 책을 일 년에 한 권도 읽지 않다가 각 잡고 집중해서 천 페이지가 넘는 책을 매일 읽어서 한 달 만에 완독하면 뇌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 딱 이거예요. 드라이하게 이것만 입력한 거예요. 정말 흥미로운 질문이야. 병, 평소 책을 거의 읽지 않다가 갑자기 천 페이지가 넘는 고난이도의 책을 집중해서 한 달 만에 완독한다면 뇌에서는 매우 극적인 변화들이 일어나 이것은 단순한 독서가 아니라 신경학적 훈련이자 인지혁신에 가까워. 저는 이런 답변을 처음 봤어요. 어? 아래 그 과정을 뇌과학, 심리학, 인지, 신경학 관점에서 단계별로 설명해 줄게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해 놓은 거 있죠. 그렇죠? 인지혁신에 가깝대요. 제가 이거 다음에 영상 하나 다시 찍어드리고 싶은 게, 솔직히 제목 진짜 오공육공의 뇌는 썩고 있습니다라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은 제가 명강의 모음에서 영상이 하나 view수가 많아지니까 오공육공이 문해력이 왜 떨어지냐고 막 저한테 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분들이 문해력 떨어지는 분들인 거예요. 왜냐면 그게 인공지능 영상이니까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것도 안 해보면서 화를 내시는 거. 그건 데이터로 이미 검증이 끝났는데. 근데 오공육공이 뭐 우리나라 오공육공을 특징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사십 대부터는 여러분 전두엽이 퇴화가 일어나기 시작하기 때문에 뇌를 안 쓰는 분은 뭐 오공육공 뭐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할 거 없이 다 문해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최근에 본 데이터는 그 사 등급이 정상적 토론이 가능한 등급인데 우리나라 육십 대는 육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상 절반은 이성적으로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스피싱 같은 것도 더 쉽게 당하고 쉽게 속고 음모론 같은 거 많이 믿으시고 어쩔 수가 없죠. 왜? 문해력이 딸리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이런 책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나는 좀 독서 내공이 약하다 그런 분들은 퓨처 셀프는 뭐, 뭐 마음 먹으면 하루만에 읽을 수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이 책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특강을 오십 개나 찍어놨고, 생각해보니까 여기 있는 게 다, 요거는 특강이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여기 워런 버핏에도 제가 특강 진짜 이를 악물고 찍어놨고, 쓰는 인간도 특강 잘 찍어놨죠. 다 특강이 있네요. 특강만 보셔도 좋고, 여기 있는 책 근데 읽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꼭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독서라는 거는 하단은 완전히 막혀있고 상단은 완전히 열려있는 그런 행위거든요. 그래서 독서를 통해서 정말로 좀 행복한 인생, 되게 보람찬 인생, 어떤 의미 있는 인생에 어, 정말 참맛 이런 걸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저는 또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